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 우리가 기도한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를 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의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창토로 관리들에게 끌고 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발에 착고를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다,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clears throat> 사도행전 십육 장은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기간 중에 빌립보라는 도시에 갔을 때의 일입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부터 보면 삼십이 절부터인가요? 이 차 전도여행을 시작하면서 바울이 십육 장에 가면 약 칠백 킬로미터 정도를 걸어서 다섯 개의 도시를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사역의 열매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바울과 바나바가 다퉈서 싸워서 결별합니다. 심히 다퉜다라고 성경은 완곡하게 표현하지만 속된 말로 하면 빡이 터지게 싸운 거예요. 자기의 의견을 전혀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갈라섰습니다.
굳이 그때 그 사역의 열매가 있다면 루스드라에서 디모데라는 청년, 약 오 년 전에 만났던 그 청년이 이제 십 대 후반에 그 신앙인으로 성장한 그 청년을 바울 선교팀에 데리고 떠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 다섯 개의 도시를 방문하는 동안 사도 바울에게 성령께서 말씀하신 것은 이 성령이 아시아에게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셨다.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았다. 금지 명령일 뿐입니다. 어떻게 칠백 킬로미터를 걸어가는 동안, 다섯 개의 도시를 걸어가는 동안 줄기차게 하나님이 금지 명령만 내리셨을까요? 바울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즉시 순종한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죠. 자기의 의지를 관철하려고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바울은 일 차 전도여행 갔던 도시를 역순으로 방문해 그 도시에 있는 교회들을 격려하고 성도들을 세워주고 그리고 다시 재교육하기 위한 목적으로 도시를 방문했는데 하나같이 열매는 없었습니다. 급기야는 마케도니아 환상을 통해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그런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바울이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그곳으로 인도하는 것을 깨닫고 드디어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에게를 건너서 유럽으로 갑니다. 자, 이렇게 바울이 건너가는 그 여정, 순종이었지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정반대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순종해서 이제 빌립보에 도착했습니다. 바울이 순종해서 바다 건너간 것이 첫 번째 도착한 것이 빌립보예요. 거기서 자주색 옷감 장수인 루디아를 만나고 그 집에 유합니다. 그리고 시장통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귀신 들린 여종 하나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이 사도 바울을 방해합니다. 바울이 설교하니까 큰 소리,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이다, 이 사람들의 말을 들어라. 오히려 귀신이 전도하는 거예요.
하도 설교를 방해하니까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 귀신아 떠나가라! 그러니까 귀신은 떠나가고 이 여성은 더, 더 이상 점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 보니까 그 여자의 주인들, 점 비, 비즈니스가 아주 잘 됐나 봐요. 요즘은 점쟁이들도 상담사라고 얘기해요. 상담가라고 얘기하고, 점쟁이, 점쟁이들에 가서 점치는 게 아니라 상담받는 거라고 이야기하고 상담료를 받는 겁니다. 점쟁이들이 지금 상담사 선생님이 됐어요. 지금 상담사들 큰일 났어요. 지금 다 자리 뺏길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실컷 두들겨 맞고 착고에 갇히고 그리고 이 착고에 묶여서 깊은 감옥에 갇혔습니다. 이게 실컷 두들겨 맞았다는 말이 태장으로 서른아홉 대를 맞았다는 말이에요. 채찍으로 맞았는데 그 채찍 끝에 새 갈고리가 달려있는 것으로 서른아홉 대를 맞고 감옥에 갇혀, 갇히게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바울이 거기 왜 갔어요? 성령의 인도 따라갔지요. 성령 앞에 순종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풀어줘야 될지 않을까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순종하면 축복받고 불순종하면 축복받지 못한다. 말씀이 맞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제 아브라함을 순종하라고 부르셨을 때 순종의 대가는 축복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순종받고 순종하고 축복받았습니다. 순종한 사람들은 다 복받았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축복이 아니라는 것이었어요. 사실 바울이 아시아에서 칠백 킬로미터를 걸어갔고, 그리고 바다 건너에 백육십 킬로미터를 또 이제 배를 타고 간, 간 거예요. 백육십 킬로미터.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그곳, 성령이 가라고 그래서 간 그곳, 그곳에 갔더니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채찍과 매맞음과 옥에 갇히는 그런 일들이었습니다. 바울은 그 일을 당해도 실라와 함께 감옥에서 찬송합니다. 그래서 이 옥터가 열리고 자결하려는 간수를 이제 만나서 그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주 예수를 믿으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는 그 말씀이 이 사건 속에 있습니다.
간수의 온 가족이 예수 믿고 구원받고 이제 루디아의 가족과 간수의 가정에서 시작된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이것이 순종의 결과였습니다. 바울이 왜 빌립보에 갔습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갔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가 세워지는 그 상황은 우리가 생각했고 기대했던 과는 전혀 다른 방법이었습니다. 사실 빌립보서의 주제는 기쁨입니다. 빌립보 교회에서만 사도 바울이 네 번에 걸쳐서 선교헌금을 받습니다. 다른 교회, 다른 지역에서는 절대로 이 선교헌금을 받지 않아요. Self-supporting 했습니다. 텐트 메이커 역할을 했습니다. 빌립보 교회만큼은 헌금을 받고 헌금 영수증 성격 영수증까지 띄워주면서 감사를 전하는 것이 빌립보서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순종의 결과 사역은 성공적이었고 교회는 세워졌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순종에 대한 축복이 우리들이 생각하는 것과 다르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불렀어요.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내가 너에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그래서 알지 못하는 곳 미지의 땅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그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그리고 십 장에 십 절에 가면 가나안 땅에 도착합니다. 하나님이 이 땅이다. 내가 이 땅을 너에게 주었다라고 하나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너무 감사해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렸습니다. 어디서? 베델과 아이 사이에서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리고, 그리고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나안 땅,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부르심의 땅, 그곳에 도착했어요. 그럼 축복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하나님이 가라고 한 그 땅에 도착해서 보니까 축복이 아니라 그를 기다린 것은 기근이었습니다. 기근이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남방으로 내려가다가 결국 애굽까지 내려갑니다.
축복의 땅, 약속의 을 붙잡고 약속의 땅에 도착했는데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동일한 축복이 아닐 때 곤혹스럽습니다. 저주 같을 때 곤혹스럽습니다. 바울이 성령의 그 부르심을 받고 바다 건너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그 땅 빌립보에 도착했는데 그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 채찍과 감옥이었다면 곤혹스럽습니다. 이것이 축복일까요? 사실은 그것이 하나님이 디자인한 축복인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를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불순종은 저주입니다. 사울왕이 탐욕 때문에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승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전리품을 너는 하나도 갖지 말아라, 아말렉은 다 죽여라, 짐승도 다 죽여라. 예, 왜냐하면 아말렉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 있을 때 괴롭혔던 그 사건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아말렉을 심판하기를 원했어요. 근데 사울왕은 아각 왕을 살려주었고 살찐 짐승을 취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 살찐 짐승을 내가 보관해뒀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 일 때문에 사실은 사울왕은, 사울은 왕위에서 쫓겨납니다. 이 일로 인해서 유명한 말을 하나님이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불순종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우상숭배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에 나와 있는 아나니아 삽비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불순종, 탐욕 때문에 아간은 여기 보면 시날산 외투와 이제 한 외투 한 벌과 은 이십, 이백 세겔과 금덩어리 오십 세겔 되는 금덩어리 하나를 숨겨놓고 감춰놓고 자기가 쓰려고 했는데 쓰지도 못하고 죽었습니다. 사실 불순종하면 저주입니다. 순종하면 축복입니다. 그러면 누구에게 순종해야 되나요? 하나님께 순종해야 됩니다. 무엇에 순종해야 되나요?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에 순종해야 됩니다. 그런데 순종하면 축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순종하고 그 즉시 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순종하면 축복받는다는 것은 사실인데 순종하는 것은 자기 십자가를 지는 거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순종은 십자가를 지는 사건입니다. 그래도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복종하면 하나님이 때가 되면 반드시 풀어주실 줄 믿습니다.
순종하면 복받는다는 그 사건이 당장 우리에게 임하지 않기 때문에, 축복은 미래 어느 순간 하나님이 디자인한 때에 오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순종하기를 주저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반면에 불순종하면 저주다. 사실은 아간과 사울과 아나니아 삽비라를 하나님이 직접 저주한 게 아니에요. 그들이 저주받은 것은 성령을 속였고 하나님을 속였고 죄를 졌기 때문에 죄가 스스로 폭로해서 죄가 그들을 저주 가운데로 있는 것이 인도한 거지, 하나님이 그들을 저주 가운데로 인도했나요? 사실은 하나님이 그들을 저주 가운데 인도한 것이 아니라 죄가 폭로되고 죄가 드러나고 죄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만들고 저주 가운데 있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불순종은 저주입니다. 죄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말씀을 맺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 가기까지 이 차 전도의 여행 초반 칠백 킬로미터 아시아의 다섯 도시를 지나는 동안 열매가 전혀 없었습니다. 성령의 순종에서 배 타고 백육십, 백육십 킬로미터를 걸어서, 건너서 유대, 유럽 땅 빌립보에 도착했는데 거기서 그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같은 축복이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바울을 매맞고 옥에 갇혔지만 찬송하며 이제 하나님을 감사할 때 그곳에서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순종하면 축복받습니다. 그러나 그 축복은 당장 우리가 원하는 그 일, 우리는 순종하면 그 번성과 그 성공과 권세를 얻는 것과 돈을 얻는 것, 이런 세상적인 것만 생각하는데, 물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경우를 통해서 볼 때 그걸 주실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작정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다는 사실 아시고 믿음으로 순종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울의 순종을 생각하며 믿음으로 오늘도 살아가도록 도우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은혜 주시옵소서. 능력으로 채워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